안녕하십니까. 그레고리 천과 함께 떠나는 이탈리아 기행 그레고리 천입니다. 한 주간 어떻게 잘들 지내셨어요? 자, 이 오늘 아벤티노 언덕을 시작해서 로마 시가지 전경이 참 좋고요. 지금 영상에서는 치르코 막시멈이라고 하는 대전차 경기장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 팔라티노라고 하는 언덕, 그리고 로마 시가지 전경을 또 볼 수 있고, 로마 공회장 전경이 아주 잘 보이는 일곱 개 언덕 중에서 가장 높은 언덕 캄피톨리오 언덕. 그래서 우리가 이 포인트는 바로 이 로마 공회장으로 이 영상이 준비가 될 거고요. 그 주변에 이런 언덕들을 멋진 풍경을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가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더더욱 건강 잘 챙기시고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가능하면 외출도 자제하시고 이 그레고리 천과 함께 떠나는 이탈리아 기행 영상 보고 또 보고 하시면서 또 시작되는 한 주간 지혜롭게 행복하게 힐링하시면서 잘들 지내셨으면 합니다. 자, 이 영상 이제 막 시작하는데요. 예, 로마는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소나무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성당, 광장, 분수, 소나무. 이탈리아 여행에 로마 여행을 여러 번 오셔서도 예, 바로 이곳은 참 구경하기 쉽지가 않은데요. 워낙 또 볼거리가 많아서 엑기스를 뽑아서, 그래서 이 포로 로마노를 중심으로 이 일곱 개의 언덕을 끼고 로마는 발달을 보았다라고 하는데요. 그 도시마다 이 도시기행을 하시면서 도시마다 이탈리아의 가장 높은 건물은, 그 도심의 가장 높은 건물은 그 지역을 대표하는 대성당이다. 이 베드로 대성당의 박공기를 엎어놓은 듯한 쿠폴라 백삼십육 미터인데요. 도시기행을 하면서 구경하실 건데 각 지역의 그 대성당보다 높은 건물은 없습니다. 그 바빌론의 탑 이후로 하늘로 하늘로 높게 오르는 건물들은 그라타 치엘로라고 해서 하늘을 환하게 한다라는 뜻이죠. 나중에 우리 이제 장거리를 하면서 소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재밌게 드릴게요. 로마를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자, 이 캄피톨리오 언덕에서 바라보는 포로로마노, 로마 공회장이 전경이 참 좋습니다. 자, 이 캄피톨리오 언덕 중에서도 여기는 타르페오라고 하는 몬테 타르페오라고 하는 곳인데요.
구멍은 모르겠고 이거는 말매 놓는 거.
음.
이거는 뭐야?
밑에 돌하고 위에 돌 붙일 때 접착하려면 밑에 이 돌하고 돌하고 이렇게 가운데쯤에 홈을 파. 거기다가 쇠신 박아갖고 돌을 얹는 거야. 그럼 흔들릴 거 아니야. 접착제로 쓰기도 하고 그 고정대로 쓰기도 하고 납을 녹여서 납 부어. 근데 사용할 때 이게 기원전에 기록 보관소였는데 그 납 빼간다고 이제 중세 때 사람들이 이 망치와 정을 두들겨 보니까 돌과 돌 이음매 부분에 구멍들이 나. 뚫어보니까 납덩어리가 나오는 거야. 콜로세움도 그런 이유에서 구멍이 뻥뻥뻥 뚫린 거지. 그러니까 미켈란젤로가 <clears throat> 이 세나토르 궁 세울 때 기존에 있었던 기원전의 기록 보관소 고대 건물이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로마인들이 건설한 포장도로가 이런 도로가 팔만 오천 킬로미터가 깔린 거지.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국가 기물에는, 공공 건물에는 공화정을 나타내는 말이 남아있는데 천팔백육십일 년 이탈리아 통일한 비토리오 엠마누엘 이 세는 바로 칠십일 년도에 공화정으로 되돌아간다. 음, 비토리오 엠마누엘 이 세는 이탈리아 통일하고 그 화려했던 대제국이었던, 음, 로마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강했나 보죠. 자, 우리가 지금 도착해 있는 곳은 피아짜 캄피톨리오. 이탈리아 여행하시다 보면은 피아짜라는 간판을 자주 보실 건데, 광장, 플라자라는 말이죠. 천육백오 년도에 이 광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탈리아는 광장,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광장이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음, 광장, 성당, 분수, 소나무 이 네 가지가 상징한다고 그랬죠. 영어의 그 캐피탈이라는 말의 어원이 되는 캄피톨리오, 해발 약 팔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일곱 개 언덕 중에서는 또 가장 높은 언덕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오면은, 어, 광장도 보고 요 시청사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이 세나토리오궁, 이 세나토리오궁을 등을 지고 오른쪽 왼쪽에는 현재 박물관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미켈란젤로의 모두 건축물입니다. 아주 편안한 느낌을 주는데요. 이탈리아의 삼 대 광장 중에 또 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시에나의 깜포 광장, 베네치아의 산마르코 광장, 바로 이 로마에 지금 보고 계시는 캄피톨리오 광장이 그렇고요. 이 광장 한복판에 꼭 주인인 양 아주 멋지게 이 기마상, 전 세계를 통틀어 유일하게 남아있는 황제의 청동 기마상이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의 청동 기마상. 진본은 아니고요. 예, 진본은 이 어, 세나투름을 바라보고 왼쪽에 박물관 안에, 캄피톨리오 박물관 안에 예, 들어가 있고요. 복사본입니다. 오현제 하면은 다섯 명의 황제 때 로마는 가장 평온한 시대를 가졌다. 바로 오현제의 마지막 황제가 되네요. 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하면은 다른 건 기억이 안 나도 철학자 황제로 유명한, 그 명상록을 써서 아주 유명한 황제죠. 명상록에 아주 제가 좋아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사람의 욕심은 바로 그 사람의 눈에서부터 시작된다. 사물은 움직이지 않는다. 그 사물을 바라보는 그 사람의 마음이 움직일 뿐이다. 아주 좋은 내용이죠. 피렌체 출신인 미켈란젤로는 아주 젊은 나이에 로마로 와서 사실 고향인 피렌체에서 산 것보다 로마에서 살았던 기간이 더 많았죠. 천오백육십사 년 팔십구 세의 노환으로 사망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오백 년 전에 구십 살 산 거는 지금 뭐 백수를 넘겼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이 오래된 건물들 보게 되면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건물의 연도수가 표기가 됩니다. 천오백팔십사 년도의 건물이란 얘기죠. 자, 지금 이동하는 곳은 캄피톨리오의 또 다른 아주 멋진 전경을 볼 수 있는 위치인데요. 아까 그 먼저 보셨던 바로 이 포로 로마노의 전경이 좋았다면은 이 위치에서 보는 바로 구시가지, 도시 자체가 뭐 거대한 박물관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높은 이 건물들을 보면 이제 그 성당들이 참 많죠. 영원한 도시 로마라고 그러잖아요. 예, 로마는 언제 와도 이제 변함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우리는 뭐 십 년만 지나면 강산이 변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로마는 시간이 멈춰있는 듯한 이 구시가지 전체가 이 거대한 박물관을 이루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우리는 현대식 건물에 익숙해 있어서 참 이 로마 사람들은 이 오래된 것 좋아하고 옛 것 좋아하고 또 골품품 좋아하고 옛 것은 좋은 것이요. 이 구시가지만큼은 절대 개발하지 않고 신건물 짓지 않고 자, 이 캄피톨리오 언덕으로 오르는 계단 밑에 잠깐 내려와 있는데요. 이 계단을 자세히 보시면 어, 턱이 낮고 폭이 길죠. 미켈란젤로가 이 언덕에 오를 때 에, 마차를 타고 올라갈 수 있게끔 예, 설계를 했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여행객들은 에, 바로 이 유모차나 또 장애인들 이제 휠차나 쉽게 또 올라갈 수 있는 길로, 미켈란젤로가 이 계단을 설계할 때 바로 이 꼬르도나따라고 그래요. 음, 마차를 올리기 위해서 또 쉽게 올라가기 위해서 바로 이 널찍하고 턱이 높지 않는 이 계단을 설계를 했습니다. 자, 이 캄피톨리오 광장은 아주 아늑한 편안한 느낌으로 이렇게 주어서 이탈리아에 아주 손꼽아주는 광장이다. 자, 지금 이 기둥 위에 바로 이 늑대 밑에서 이제 젖을 먹고 있는 로마의 창건자 로물루스 레무스입니다. 이제는 로마공회장 포로로마노로 입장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뭐 역사기행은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도 있고요. 아는 만큼 느낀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더 많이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포로로마노 입장하기 바로 전인데요. 여기서 지금 우리가 보이는 곳이 바실리카 에밀리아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바실리카 하면은 중세 이후로 이제 큰 성당 이렇게 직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신전과 성당의 차이가 있다면 신전은 밖에서 보면 거대해 보이고 웅장해 보이지만 안에는 그 일부 제사장이나 들어가지, 그래서 협소한 공간이라도 상관없거든요. 이 성당은 사람들을 조금만 더 모아야지 조금만 더 모아야지 이 내부의 공간이 넓다 보니까 바로 이 고대 때 사람들을 많이 모을 수 있는 실내 공간을 만들었는데 그것을 바실리카라고 불렀어요. 그 건축 양식을 택했다라고 해서 바실리카, 뭐 베드로 대성당, 바실리카 디 산피에트로 그러잖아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평지에서, 지금의 평지에서 한 오 미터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어, 지금의 평지하고 그 이천오백 년 전에 이 공화당의 그 말, 공회장이 만들어졌을 때의 평지하고는 좀 틀리겠죠. 예, 오 미터 위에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왼쪽 편으로는 팔라틴 언덕이 있고요. 오른쪽 편으로는 캄피톨리오 언덕이 있고, 뭐 아벤틴 언덕도 가깝고, 어, 지대가 이 언덕 주변에 언덕들이 있어서 더 지대가 낮은 곳으로 비만 오면 물이 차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포로 로마노는 처음에 이 늪지대였는데요.
이 로마를 건국한 로물루스 초대 왕이죠. 이 로물루스가 바로 이곳에 흙을 메꿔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장소를 만들었는데, 이 포룸, 포로 이태리 말로, 그래서 포로 로마노의 시작은 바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정면 쪽에 보이는 높다란 곳이 팔라티노라고 하는 언덕인데요. 또 로마의 그 시조인 그 로물루스가 처음 로마로 시작했던, 나중에 이제 제정시대가 열리면서부터 이제 돈 많은 귀족들은 또 황제들은 그 언덕 위에 이제 궁전을 짓고, 그래서 최고로 인기가 많았었던 곳이 바로 저 팔라티노라고 하는 언덕인데요. 영어의 palace, palace, palazzo, 이태리 말로는요, 그 어원이 되죠. 안토니우스 피우스 파우스트 신전이다. 저 신전은 기둥만 보면 신전 같은데 저 뒤에 붉은색 벽돌이나 저 웬 십자가가 있을까? 그 신전이 살아남은 이유가 바로 이 성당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살아남은 거예요. 아예 성당이 될 수 있는 신전들은 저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은, 대표적인 이제 신전이 바로 이 판테온 신전이죠. 정작 이제 로마에 있는 그 수많은 성당들이 신전을 헐어서 만든 성당들이 참 많습니다. 자, 이제 또 정면 쪽에 바로 보이는 붉은색 건물 종탑 쭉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거기가 이제 세나토리오궁, 아까 우리 로마공회장 들어오기 전에 다녀왔던 캄피톨리오라고 하는 언덕이고요. 그 세나토리오궁, 지금 시청사로 사용되고 있는 저 왼쪽 편에서 전경 사진 찍었잖아요. 거기가 이제 또 아주 멋진 사진이 나왔었죠. 위에 돌하고 밑에 돌하고 이제 그 색깔이 좀 틀리죠. 예, 색깔을 맞출 수도 있어요, 사실. 콜로세움 복원된 것도 보면, 외벽에서 복원된 것도 보면 하얀 돌이 오리지널이고 붉은색 돌이 이제 복원시킨 거죠. 예, 똑같은 색깔로 복원하면 통째가 가짜가 돼버리니까 이거는 진짜고 이거는 짝퉁이다, 이제 알리기 위해서라도 이제 색깔을 저렇게 달리하는 거죠. 똑같이 해버리면 통째가 가짜가 돼버리니까. 그래서 기원전에 기록 보관소가 있었고, 미켈란젤로는 그 위에 십육 세기에 돌아서 세나토리오궁을 바로 이 교황청의 건물이었을 거예요. 지금 이제 로마의 시청사로, 음, 다 뭐 시청에 필요한 뭐 다 넣을 수는 없고, 저 협소한 공간에 이 구시가지 안에 이제 여러 곳으로 나눠서 옛날 건물들을 이용해서 부서를 나누었죠.
자, 이 세나토리오궁 오른쪽으로 또 다른 개선문 하나가 보이는데요. 예. 오현제가 끝나고 로마는 사양길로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 내려가고 있을 때 다시 한번 로마를 부흥시킨 사람이죠. 그 셉티미우스 세벨루스라고 불리는 이 황제에게 바쳐지는 개선문입니다. 참 이름 어렵죠. 예, 저도 이름 외우냐고 아주 고생 많이 했어요. 홍길동, 김말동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참. 어쨌든 셉티미우스 세벨루스라고 하는 어려운 이름을 갖고 있는 이 황제. 사실 개선의 도로는 영토 넓히고 노예들 잡아다가 이렇게 그 들어오는 그 황제들을 위해서 비아 사크라라고 하는 신성한 길을 통해서 그 개선 행렬이 끝나는 곳이 바로 깜피톨리오 언덕에서 이 개선 행렬이 끝나게 되는데, 그 옆에 이제 개선문 옆에는 로스트라라고요, 연설단까지 있어요. 황제가 개선해서 들어와서 이제 축하 행사를 벌일 때도, 또 그 황제가 어, 어, 죽게 됐을 때도 그 연설자들은 올라가서 그 연설을 하게 되죠. 자, 지금 여기 보이는 요것이 바로 시저를 화장했던 화장터입니다. 시저의 무덤이냐라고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무덤은 아니고 이 자리에 이제 장작더미를 쌓아놓고 시저의 유언장대로 나는 화장을 해서 로마의 테베레강에 뿌려달라고. 시저의 이야기를 놓고 이제 후인들이 많이 살을 붙여서 뭐 브루투스 너마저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주사위는 던졌다 뭐 이런 말들을 전하는데, 사실 역사의 기록들에서는 사실 찾아보기 어려운 이야기죠. 바로 이 시저 하면은 어, 뒤에 황제들이 가장 뭐랄까요, 이상적인 황제로, 지도자로 고대 역사를 통틀어서 이제 시저만큼, 율리우스 카이사르만큼 박수를 받았던 사람은 없을 겁니다. 로마 역사를 대표하는 사람이 바로 율리우스 카이사르 시저인데요. 자, 지금 올라와 있는 이 길이 바로 비아 사크라, 신성한 길이다. 얼마나 많은 로마 황제와 로마 군단들이 이 길을 걸어서 개선에 들어왔겠습니까? 개선 장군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서거한 황제들은 여기서 장례식을 치르고 그 장례 행렬은 바로 여기서 빠져나가는 것이 관리화되어 있었거든요. 시저는 파르티아 전쟁에서 패배를 한 크라수스, 크라수스가 이끌던 로마 군단이 약 일만 명의 포로로 잡혀 있었는데요. 그 일만 명의 로마 군단을 구출하기 위해서 바로 원로원들을 소집해서 의견을 나누고 출정식을 준비를 하는데, 바로 이 공화정 숭배자였던 카시우스와 브루투스는 바로 시저를 암살을 하게 됩니다. 출정 삼 일 전이었으니까 기원전 사십사 년 삼월 십오일이 되겠네요.
카시우스가 먼저 시저의 가슴을 찔렀고요. 브루투스, 이 암살에 가담됐던 이 젊은 원로원파의 원로원들은 소매 안에 감춰놨던 칼로 시저를 마구 찔러댔던 거죠.